아직도 신청하지 않으셨다고요? 노원구 청년이라면 주목! 노원구 2년 이상 거주 청년에게 지급하는 10만원 상당의 문화비 혜택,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뭐해? 요즘 노원입니다. 오늘은 노원구 청년문화생활카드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 5월 22일부터 7월 21일까지 노원구 2년 이상 거주 중인 20대 미취업 청년들에게 10만원 상당의 문화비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노원구청 홈페이지를 들어가면 청년문화생활비 페이지가 보이는데요. 여기서 온라인으로 신청한 선착순 5,000명에게 10만원을 쓸 수 있는 문화생활카드를 지급합니다. 저도 자격 조건이 되어서 지원 대상자로 선정되었는데요. 이렇게 카카오톡 메시지로 알림이 오면 가까운 동주민센터에 가서 문화생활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월계동 거주자여서 월계동 주민센터를 방문했는데요. 2층 민원실 행정팀에서 카드를 수령할 수 있었어요. 카드 수령 시에는 신분증을 꼭 지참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발급받은 문화생활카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카드 디자인을 살펴보시면 체육시설, 체육용품, 영화, 도서 등의 분야에서 쓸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발급받은 카드를 가지고 다시 문화생활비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카드 사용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용 등록 후 로그인을 하면 사용 내역과 잔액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드 사용은 11월 말까지 10만원을 쓸 수 있고요. 홈페이지 내에 등록된 가맹점에서만 사용 가능하니 가맹점과 사용 방법을 꼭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노원구 내 지역별, 분류별 조회가 가능하고 인터파크, 예스24, CGV에서는 온라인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선정 요건이나 필수 서류 등 궁금한 점은 공지사항 내 자주 묻는 질문 페이지와 고객센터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부모님 소득은 지원비 지급과 무관하고 본인의 미취업 여부가 주요 자격 요건이니 꼭 확인하세요. 이외에도 노원구청에서는 이렇게 미취업 청년 대상 스터디 카페 이용권 지원이나 대학생 대상 아이디어 공모전도 진행하고 있으니 노원구청 홈페이지에서 좋은 정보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노원의 최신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궁금한 노원의 요즘 소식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요즘 노원이 찾아갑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